안녕하세요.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. 오늘 이 현장은 인천 부평구 부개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부개역에서 도보 오 분, 부평역 도보 십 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현장이고요. 현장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. 현장은 집 앞에 나오자마자 바로 초등학교가 있고요. 부개역도 보입니다. 중고등학교는 도보 오 분 이내 모두 도착 가능하고요. 주변이 굉장히 쾌적합니다. 생활 편의시설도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인천 성모병원도 차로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대형 할인마트도 주변에 많이 있고요. 또한 여기가 주차가 굉장히 좋은데요. 주차는 자주식으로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시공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단점으로는 지하철이 붙어 있는데요. 저층은 좀 시끄러울 수 있어도 고층이나 북향 쪽은 소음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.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지상 주차장이고요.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램프입니다. 지하 주차장이고요. 지하 주차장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빌라에서 볼 수 없는 비를 맞지 않아도 되는 지하 주차장입니다. 십 호 타입을 보겠는데요. 내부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. 들어가면서 오른쪽에 신발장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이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전신 거울도 있고 기역자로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굉장히 스무스하게 중문이 열리네요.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 폭은 삼 미터 팔십이 나오고 있고요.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길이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육 인용 소파까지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길이감이 상당히 좋고요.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그리고 실링팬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현장은 지금 현재 촬영하는 장소는 이 층인데요. 사 층만 올라가도 굉장히 조망이 좋습니다.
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. 아일랜드 식탁, 식탁 높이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 길이감이 상당히 좋아서 여섯 명이서 식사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감이 있습니다. 전면에 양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하고요. 싱크볼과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습니다. 하부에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 배치 가능하고요. 상부장과 하부장은 화이트톤입니다. 그리고 거실에서 들어갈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고요. 큰 방을 보겠는데요. 큰 방폭 사이즈 삼 미터 십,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방 사이즈가 그렇게 커 보이질 않지만 이 현장은 안쪽에 반평 정도의 시스템 옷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 보입니다. 부부욕실이고요. 양변기, 세면대, 거울장 깔끔하게 기본 세팅 잘 되어 있습니다. 안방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없고요. 중간방인데요. 중간방 사이즈 이 미터 팔십삼, 이 미터 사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침대와 옷장 하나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안쪽으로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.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수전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폭 이 미터 사십, 이 미터 팔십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방도 침대, 옷장 하나 정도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. 그 안쪽으로 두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. 보일러실이 보이고요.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수전도 보이고 있습니다.
메인 욕실인데요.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배치되어 있습니다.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, 양변기, 세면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이 현장은 부개역 도보 오 분, 부평역 도보 십 분 정도 걸리는 현장이고요. 현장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초등학교 학부모들에게 굉장히 선호하는 현장입니다. 또한 중고등학교 오 분 이내 도착 가능하고요. 주변이 쾌적해서 유해시설이 없습니다. 또한 편의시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. 대형마트도 차로 십 분이면 충분히 도착 가능하고요. 할인마트 도보 삼 분이면 가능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